울산연구원 평생교육 소식지 늘봄 사십삼 호. 늘봄은 울산 평생교육 현장의 소식과 평생교육 활동가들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나누어 봄. 모두의 축제가 되는 제구 회 울산 평생학습 박람회. 모두의 평생학습 울산에서 빛나다를 주제로 열린 울산 평생학습 박람회는 평생학습의 의미를 새기고 배움의 기쁨과 나눔의 즐거움을 느끼는 모두의 축제가 되었습니다. 채워봄. 이천이십사 년 울산시민 소통 아카데미. 평생성장 울산 리더 소통으로 통하다 라는 주제로 개최된 울산시민 소통 아카데미는 울산광역시 체육회 등 울산 지역 리더들이 만나 평생교육을 통한 소통 능력을 향상하는 교류의 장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울산 평생학습 포럼. 패러다임의 대전환, 평생학습으로 시대 흐름을 읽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천이십사 울산 평생학습 포럼은 지역별로 다양한 발표자와 토론자가 참여하여 전국 규모의 포럼으로 진행되었으며 울산이 평생교육을 주도하는 리더 도시로서 평생교육 활성화에 기대하는 바가 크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사 울산 한글 문해교육 교강사 보수교육. 문해교육의 가치 공유 및 문해 강사 처우 개선 방안 토론회에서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문해 강사들이 참여하여 현장의 사례를 공유하는 소중한 교류의 시간을 가졌으며 문해교육 강사로서 함께 성장하는 기회의 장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울산 평생교육 통합 성과 보고회, 기부데이 지원금 전달식, 울산 평생학습 대상 시상식, 분야별 평생교육 성과 사례 발표, 이천이십사 년 평생교육사업 추진 성과 공유 및 차년도 사업 방향을 공유하였습니다. 늘봄 사십삼 호에서 울산 평생교육의 한 해 성과들을 소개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것은 사람, 사람을 바꾸는 것은 교육. 울산연구원 평생교육 소식지 늘봄 사십삼 호에서 만나요.